임영웅 씨의 뭐 DM 사태라든가 장원영 씨 사태라든가 뭐 이런 걸 봤을 때 그들에게 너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기를 기대하기보다는 그 사람들도 기본권이 있고 인격권이 있고 특히 이제 어떤 의견 표명을 강요당하지 않을 권리가 있다는 것을 좀 명심을 하시고 그들을 보다 우리가 보호를 해주고 사랑을 해주고 보다 더 잘 되기를 응원을 하고 그런 방향으로 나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
맞습니다.
엔터 전문 우리 박성남 변호사님 어떻습니까?
<laughs> 저도 뭐 저희 대표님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요. 시작할 때 연예인은 과연 상품인가 인간인가 이렇게 화두를 던져봤는데 사실 연예인은 이중적이죠.
그렇죠.
하나의 상품이기도 하고 인간이기도 한데 선이 있는 것 같아요. 어느 범위 내에서는 인간으로 보호를 해야 되고 어느 범위에서는 참아야 되는 선이 있겠죠. 하지만 상식적인 선에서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연예인도 연예인이기 전에 하나의 인격체다. 요 점을 좀 명심해 주십사. 그리고 이 선을 넘으면 민사적인, 형사적인, 법적인 책임도 따를 수 있다. 요 점을 유념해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.